봐봐, 방송은 가로로 해야지 안 돼. 써야 돼. 어서오세요. 오늘은 가로 모드로 켰습니다. 동영상 모드예요. 이야. 아, 아이고 이뻐라. 여기서 은희야, 일로와, 서아야. 어, 어, 머리 반짝반짝. 어이구, 응, 이거 해줬어. 봐봐. 으짜, 으짜. 봐봐. 봐봐. <laughs> 음, 머리 많이 했지 여기저기. 음. 안녕하세요. 서우 오늘 스티커 엄청 많이 붙였죠? 머리 <laughs> 머리 장식했어요, 스티커로. 음. 아이고. 어. 아, 앉아줘. 에추. 음, 음. 안녕하세요. 어. <laughs> 자랑하고 있어, 스티커. 음, 자랑. 조금 들어서 붙여. 어.
안녕.
안녕. 엄마한테 안녕했어. 응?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어서 오세요. 헤헤헤헤. 양말 신을 거야? 응. 어, 우리 서우도 양말 신고 싶어. 자, 자, 우리 서우 양말. 으자. <laughs> 그래, 이렇게 많이 붙어있어. 어, 양말. 야, 양말. 응. <laughs> 거꾸로 신었어. 서우야, 아빠가 신겨줄게. 으차. 아빠. 짠. 아빠가 신기니까 금방 신지. 하나 더. 응. 두. 됐다. 신나, 신나, 신나. <laughs> 아빠 주위를 뱅글뱅글. 어, 오, 굴뚝, 굴뚝에 들어갔네. 응. 아. <laughs> 어. 어. 뱅글뱅글, 뱅글뱅글. 뱅글뱅글, 뱅글뱅글. 헤헤헤헤. 헤헤헤헤. <laughs> 어. 아빠 따줄게. 뱅글뱅글 아빠 주변을 뱅글뱅글 놀아요. 음. 헤헤헤헤. 응. 서인이가 이제 거의 다 나았는데 아직은 설사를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살모넬라균이 그러니까 좀 이제 위험한 고비는 넘겨도 설사 같은 거는 한 일, 이 주 더 간다고 해요. 최대 뭐 삼 주까지도 가기도 하고 막 그런다고 해서 오늘도 먹일 거는 정상적으로 다 먹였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먹이긴 했는데 <laughs> 그래도 우유도 먹이고, 원래 설사, 설사하면 우유 먹이면 안 되긴 하는데 우유도 먹이고 고구마도 먹이고, 애가 워낙 잘 안 먹어가지고요. 뭐든 이제 먹여가지고 좀 기호, 기력을 찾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이제 설사 빈도는 많지가 않으니까 지사제도 먹이고 있고, 그래서 오늘 좀 이것저것 먹였어요. 애가 힘이 좀 생겼어요. 서, 서인이가. 그리고 아, 벗을 거야? 어, 벗었네 하나. 어, 쭉 벗었어. <laughs> 응. <laughs> 에이. 책 읽는데 거기서. 거기 앉아. 의자 앉아. 응. 여기 완전 명당, 명당. 서로 앉으려고. <laughs> 어, 싸우지 마. 어, 서우, 아빠가 서우 자리 마련해줄게. 야, 여기 서우 자리. 여기 앉아. 싫어? <laughs> 같이 앉고 싶어, 거기에? 야, 여기 앉아. 어. 여기 앉아. 아빠 책 줄게. <laughs> 자, 싫어. 아빠, 아빠 품에. 자, 자, 책. 부릉부릉 탈 거. 음. 삐용삐용 구급차. 삐용삐용 구급차. 삐용삐용 나. 삐용삐용 구급차. <laughs> 응. 응. 어. 우와, 미끄럼틀에 그네. 와. 어. 어, 미끄럼틀. 어. 응. <laughs> 어. 싱싱 경유차. 붕붕. 어, 잠깐만. 서, 서우야, 잠깐만 기다려. 아빠가 여기 카메라 세팅 좀 하고 올게. 좀 확대해가지고 저쪽을 좀 더 보자. 자, 그쵸. 이리와. 아빠 무릎에 다시 앉으세요. 자.
어, 아빠가 보여줄게. 어. 자동차 경주가 열리는 날이에요. 가장 빠른 차는 멋진 상을 받게 되지요. 어, 삐용 삐용 경찰차. 어, 삐뽀 삐뽀 경찰차 여기 있네. 야, 눈썰미 좋은 우리 서아. 음. 경찰차, 소방차, 굴착기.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삐뽀 삐뽀 경찰차. 이거부터 보여줄까, 그러면? 자, 이쪽 저쪽 꼼꼼하게 경찰차가 마을을 순찰해요. 초록마을의 용감한 지킴이지요. <laughs> 관심이 없어요. 음. 어, 아주 다 꺼내. 어. 음. 어.
이.
응. 응. 붕, 붕, 여객선. 붕, 붕,
우와.
붕.
우와.
우와. <laughs> 어, 레미콘.
따, 따.
응. 어. 어. 비행기. 슝슝 하늘을 날아다녀. 비행기는.
지, 지, 지,
어. 어, 사, 새다, 새. 짹짹, 짹짹, 짹짹.
지, 지.
비행기. 슝슝. 어.
어,
어.
어,
어. 나무네, 나무. 핑크색 나무. 초록색 나무.
응,
어, 사과가 열려있고.
응.
어.
어, 우와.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웰컴. 오늘 삼둥이 엄마 생일입니다. 야. <laughs> 내렸어. 어. 어, 서우야. 팔에 여기 앉으래. 서우가 양, 양보했어. 서우야, 털 아빠한테 와. 어. 이렇게. 으짜. 어. 올라가, 올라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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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밟고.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만족해. 서우가 양보했어. 페파 피그. 와, 물 뿌려서 물. 쉬. 와, 쉬. Peppa loves helping her family and friends. 음.
자,
어, 자동차, 자동차 세차하는 건가 봐. Car wash. 자, Peppa helps her daddy make dinner.
응, 문, door.
아빠.
아빠, daddy.
네.
음, 피자.
빠.
음, 맛있는 음식이야.
응.
어, 어이구, 불났다. 불났어. 큰일 났어요. 푸른 도서관에 불이 났어요. 불이 났을 땐? 자, 다음 장. 삐요, 삐요, 빨간색 구급차가 와. 이거 짜잔 출동이다. 어, 같이 봐. 서우야, 뺏지 말고. 자, 싫어?
응.
응. 응. 어, 페파피그 보자. 이건 뭐야? 어, 저기 있지. 시계. 냉장고, 냉장고 좌석. 응. Peppa helps her mommy do her work.
칠레.
This is easy. Peppa helps her grandpa in the garden. 음. 음. 페파는 정원에 있는 할아버지를 도와줬어요. Peppa helps her granny feed the chickens. They are very hungry. 그들은 매우 배고팠대. 음. And Peppa helps her brother play catch. 음. 형제들하고 같이 노는 거를 했대. You're nearly as good as me, George. 끝. 무릉 무릉 탈 거. 에, 에, 에. 어, 소방차. 음, 아까 소방차 있었지. 어, 삐뽀 삐뽀 경찰차도 있고. 경찰차, 소방차. 음. 어, 저기 경찰차. 굴착기. 덜컹덜컹 트럭. 짐을 싣는 거야, 트럭은. 빙글빙글 레미콘. 어, 레미콘. <laughs> 아. <laughs> 갑자기 뛰는 <laughs> 빙글빙글 들리, 들르니까. 어. <laughs> 어. 음. 어. 참. 무릉무릉 택시. 삐띠빵빵 버스. 음. 아.
아. 아.
어. 왜? 응, 괜찮아. 어, 왜? 어, 괜찮아요, 기저귀. 어, 뭐? 어? 왜? 왜, 왜? 안고 싶다고? 엉덩이 대고. 지금 서아가 양보해줬잖아, 서우한테. 양보한 거잖아. 어, 어, 얘 자리 비워준다. 자리 만들어준다. 그래서 <laughs> 만들어주려다가 포기했어. 너무 좁아. 나중에 이거 하나 더 사야겠는데? 음. 음. 으쌰. 음. 음. 자, 좀 많이 오셨나? 음. 음. 아유, 책들이 아주 엄청나게 쌓이고 있어요. 자. 아, 안고 싶은데 우리 서아가 서아한테 자리 양보하면서 못 앉게 됐어요. 어. <laughs> 서아야, 그 자꾸 뒤로 미루, 그 누르면 안 되지. 응. 응. 야. 으차. 그러면 우리 서아가 앉을 자리. 자, 자, 아이고, 서아 앉을 자리 마련해줬어. 그렇지. <laughs> 아, 아, 여기도 있어. <laughs> 쩍벌. <laughs> 어. 메이지스 애니멀. 에헤헤. 에.
자, 아빠가 뒤집어 줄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어. 네. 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더 앞으로 나가. 어, 이렇게. 어, 책 꺼내. 자, 아빠는 책을 정리할 거예요. 음. 음. 어. 뒤에다 꼽아줄 거예요, 아빠가. 다시. 음. 아이고. 음. 어. 옆에다 놓고, 이렇게. 자.
가로 사람이 너무 안 들어오는데.
음. 동영상은 원래 그래. 근데 그럼 이거 뭐 조금만 하고 쇼츠로 다시 한번 키지 뭐. 자. 음, 이. 으차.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동영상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쇼츠로, 쇼츠 라이브로 다시 전환을 할 거예요. 이십 분 정도 방송했네요. 으차. 다시 돌아와 주세요. 보시던 분은.